자, 여러분, 네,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돼. 나는 선생님 말을 잘 들을 수 있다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둘, 셋을 외칠 때 손을 가장 빨리 들어올린 친구 딱 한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잘 들어야지. 설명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드는 거예요. 네, 자. 아니, 설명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우리 친구가 제일 빨랐어요. 자, 이쪽으로 올라오실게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선물 좋아해요? 어, 알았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우리 친구를 가장 유명한 브랜드 제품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우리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여러분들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아주 쉬워요. 자, 선생님이 네, 첫 번째 종이컵에 바로 다음 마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는 저기서 한 시간 동안 서 있는 거예요. 네. 자, 이 물만 사라지게 될 겁니다. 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거짓말 시작! 네, 주세요. 자, 선생님 머리 위에 하나, 둘.
네.
아, 부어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 부어도 될까요? 하셔야 돼요. 자, 우리 친구 담임 선생님 많이 좋아해요?
네.
얼마나 좋아해요?
아니요.
많이 좋습니다. 자, 다 같이 숫자 제가 진짜로 뒤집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숫자 셀 준비됐죠? 알았어요. 네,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네.